할렐루야. 디모데 공동체 오월 십칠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지금 각자 집에서 영상으로 예배를 드리고 있을 텐데 우리 비록 집에서 드리지만 정말 하나님께 기쁨으로 그리고 또 전심으로 예배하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우리들의 예배를 기뻐 받아주시고 정말로 우리가 각자 어, 집에서 드리는 예배이지만 전심을 다해 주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기쁨으로 찬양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네, 손뼉 치면서 우리 기쁨으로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주신실하심 놀라워. 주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우리 다시 한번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주 신실하심 놀라워, 죄인의 마음 흔드네. 자비의 물가로 인도하시니 그 무엇도 끊지 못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공의와 사랑 놀라워, 공의와 사랑 놀라워, 약한 자 들어 쓰시네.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구원의 노래로 인도하시니 만백성 함께 찬양해. 주여 기억하소서, 주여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여 기억하소서, 주여 기억하소서, 주의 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다시 한번 주여 기억하소서. 기억하소서 주 백성 자녀들 신실한 주님의 약속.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우리 마지막으로 고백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 주님의 은혜 내게 넘치네. 나를 향한 주 은혜, 은혜. 우리 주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신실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아멘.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다시 한번 따스한 성령님, 따스한 성령님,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만족함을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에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우리 마지막으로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 부르신 곳에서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거룩한 주일을 허락하시고 비록 온라인으로 드리지만 예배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예배할 때 저희가 있는 각자의 자리에서 몸과 마음을 바르게 하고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교회에 나가지 못하고 학교도 가지 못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하루빨리 코로나가 종식되어서 학교와 교회와 일상 속으로 우리 모두가 돌아갈 수 있기를 원하오니 모든 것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께서 선하게 인도하여 주세요. 오늘도 말씀 한가운데 찾아오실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말씀 전하시는 전도사님과 듣는 저희 모두에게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세요. 지금 각자 사정으로 인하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형, 누나, 친구들 가운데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예배를 통해 하나님 한 분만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에서 오 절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내가 이루어 아버지를 이 세상에서 영화롭게 하였사오니, 아버지여, 창세전에 내가 아버지와 함께 가졌던 영화로서 지금도 아버지와 함께 나를 영화롭게 하소서. 아멘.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동욱 전도사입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다들 잘 지내셨나요? 이번 주에 코로나가 다시 발생하고 있어가지고 참 안타까운데 코로나가 다시 막 번지고 있어서 전도사님은 이번 주에 계속해서 집에만 박혀서 외출도 못하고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집에서 계속 온라인 강의 듣고 과제하고, 근데 왠지 여러분도 저와 별반 다르지 않은 삶을 살고 있을 것 같은데 얼른 이 코로나 사태가 진정되고 안정화되어서 여러분과 함께 이 주님 전에 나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날이 속히 오도록 간절히 기도하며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의 말씀은 우리 삶의 목적에 대해서 함께 좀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 사람이 살아가는 데는 목적이 있습니다. 그 어떤 사람도 어떤 생물도 목적 없이 이 땅에 태어나는 것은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저 밖에 있는 나무 한 그루도 그리고 풀 한 폭이라도 그 나름대로, 그 나름대로 이유와 목적이 있죠. 뭐 곤충들의 서식지가 될 수도 있고 또 산소를 배출하기도 하고 열매를 맺기도 하고 여러 가지 이유와 목적이 있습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이 땅에 태어나는 데는 이유와 목적이 없이 태어난다? 그럴 수가 없다는 거죠. 반드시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태어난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그 이유와 목적이 무엇인가를 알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좀 살펴봐야 해요. 왜냐하면 이 말씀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지에 대한 매뉴얼을 제공해 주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봤을 때 세 가지 매뉴얼이 있는데 첫 번째는 거룩입니다. 바로 하나님과 사랑의 관계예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첫 번째 목적을 둔다 하면 그것은 우리를 통해서 여러 가지 일을 행하기 이전에 우리와 사랑의 관계를 맺고 우리와 연합하고 우리와 함께하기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그것을 여러 가지 다른 방향으로 표현될 수도 있지만 그 중에 하나가 바로 거룩입니다. 여러분, 거룩은 하나님과 연합됨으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분의 존재 자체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거룩입니다. 구별되어 살아가는 거죠. 그분과의 완전한 사랑의 관계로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사랑의 파트너로 창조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수단으로 창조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의 파트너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예수님을 통하여서 직접 자신의 생명을 죽이기까지, 직접 자신의 아들의 생명을 죽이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를 사랑하시기 위해서, 우리와 관계 맺기 위해서, 그래서 그 어떤 것도 이 본질적인 목적을 넘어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표현들로 말을 하고 있는데요. 아모스 삼 장에서는 이것을 동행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모스 삼 장 삼 절에 두 사람이 뜻이 같지 않은데 어찌 동행하겠으며 라고 말하고, 칠 절에서는 주 여호와께서는 자기의 비밀을 그 종 선지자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시고는 결코 행하심이 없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때 이 칠 절에 나오는 이 비밀은 히브리어로 소드라는 단어인데 이것은 밀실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밀실에 들어가는 자, 하나님과 친밀함으로 들어가는 자에게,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 자기의 비밀을 보여주신다는 거죠. 그럼 요한복음 십오 장에서는 거함의 법칙으로 이야기합니다. 십오 장 칠 절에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십오 절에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거함, 주님과 동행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고, 요한복음 십칠 장에서는 하나됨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아버지, 내가 하나 된 것 같이 너희도 하나가 되기를 원한다. 그리고 로마서 팔 장에서는 성화와 영화의 단계를 이야기해요. 다시 말해서 거룩의 완성으로 가는 거죠. 히브리서 사 장에는 안식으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에베소서 일 장에서는 거룩하고 흠이 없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데살로니가 전서에서는 내 몸과 영과 혼이 온전하게 보존되기를 원한다 이야기하고, 마찬가지로 이 모든 것은 다 한 가지인데 거룩의 완성인 것이고 하나님과 완전한 연합인 것이고 주님과 완벽하게 사랑의 관계를 맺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어떤 것도 이 본질적인 목적과 이유를 넘어설 수 없어요. 우리가 아무리 돈을 많이 벌어도, 우리 가정이 아무리 행복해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잃어버린다면 그것은 올바르지 못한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첫 번째입니다. 이것이 가장 본질적인 우리 삶의 목적인 것이죠. 이제 두 번째로는요, 바로 사명입니다. 사명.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있어요. 성경에서 가장 처음 주어지는 것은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에 문화명령, 생육하고 번성하라, 땅에 충만하라고 말씀하신 통치에 대한 사명이에요.
이 나라를 아직 죄가 들어오지 않았, 않았기 때문에 온 열방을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뤄가게 한다는 거죠. 네, 그런데 죄가 들어오고 인간이 타락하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속의 사건을 이루시니까 이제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지상 대명령을 주세요. 바로 모든 민족을 제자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해서 모든 사람에게 예수를 믿게 하고 성령이 그들 가운데 임하여서 거듭나게 하고 그런 일에 사용되리라는 것이죠. 또 그런 일에 힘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게 행하라는 것이죠. 그래서 사실 이 문화 명령과 지상 대명령은 다른 것 같지만 사실 한 맥락이에요. 그 맥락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 임하게 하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사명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달려갈 길이 있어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 주님은 비유를 통해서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되었으니 잔치에 참여해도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는 착하고 충성된 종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아버지의 일을 감당해야 합니다. 또 예수님이 짊어진, 예수님께서 지셨던 그 십자가를 우리 또한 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목적은 거룩이고 주님과의 관계이지만 또 두 번째로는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이죠. 세 번째로는 이 두 가지가 나의 삶 가운데 녹아지는 거예요. 녹아져서 나에게서 아주 독특한 것이 나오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비전입니다. 제가 지지난주에 꿈과 비전에 대해서 나눴었는데 여러분 그때 제가 나눈 것처럼 꿈을 찾으려고 노력하지 말고 꿈을 주시는 분을 찾으려고 노력하라고 했던 그 말을 기억하나요? 여러분, 비전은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비전을 알기 위해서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하나님을 만나야 하는 것이고, 왜냐하면 그분이 나의 창조주이시고 나를 디자인하셨기 때문에. 두 번째로는 계속 하나님께 의탁하고 하나님께 여쭤보면서 여러분 자신을 발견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내가 무엇을 좋아하고 무엇을 잘하고 끊임없이 시간이 가도 내 안에 변하지 않는 그것은 무엇인가? 내 안에 변하지 않는 갈망은 무엇인가?
제 인생을 봐도 저를 봐도 끊임없이 변하지 않는 갈망이 하나 있어요. 날마다 그것은 바로 날마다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가는 것. 그리고 제 안에 계속된 갈망은 복음을 바르게 전하는 것. 그것이 끊임없이 제 안에서 사라지지 않는 제 안의 갈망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도사님은 전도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이 제가 주님 안에서 지금 계속 교제하고 관계하고 기도하면서 구체화된 내용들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주님과 관계하면서 비전이 반드시 자라날 수밖에 없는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한 주를 살아가면서 우리를 디자인하고 창조하신 주님과 동행하면서 거룩한 삶을 살아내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맡기신 사명을 감당하고 주님 안에서 비전을 발견해 나아가는 우리 여러분들이 되길 바래요. 조금 더 바라기는 여러분, 그것들을 발견해내기 위해서 여러분 나, 나를 창조하신 그 주님을 더 알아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이번 한 주는 여러분, 제가 미션을 하나 준다면 이번 한 주 동안 하루에 성경 한 장씩, 어느 부분이 돼도 좋으니까 성경 한 장씩을 꼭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꼭 하루에 한 장씩. 시간이 남아도시는 분은 두 장을 읽으셔도 되고 세 장 읽으셔도 되고, 하지만 너무 어려우니까 하루에 꼭 한 장씩 읽어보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더욱더 확실히 하고 그 안에서 소명과 비전을 발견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퀴즈는 바로 제가 오늘 설교에서 삶의 목적의 세 가지를 이야기했는데, 첫째는 땡땡, 둘째는 땡땡, 셋째는 땡땡. 이 세 가지를 맞추는 친구들에게는 소정의 상품을 드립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 속에 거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하여심에 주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주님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우리 가운데 거룩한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 그 안에서 주님과 동행할 때에 주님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복음을 전파하라고 말씀하신 그 사명을 발견하게 하시고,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또 부어주시는 그 비전들을 우리가 주님 안에서 발견하여서 정말 우리 디모데 공동체 모든 친구들이 주님 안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그리스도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주님 날마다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